예, 오늘은 모나코 해변을 출발해서 벙스까지 가서 벙스 관광하는 것까지 비디오를 만들어 봤습니다. 모나코 해변 바로 뒷길입니다. 모나코에선 제대로 쉬지는 못했네요. 차를 댈 곳이 없어서 무척 애를 먹었습니다. 저희 차가 우리 스타렉스처럼 큰 차인데요. 이 좁은 홍콩처럼 좁은 도시인 모나코에 유료 주차장에도 들어가는 곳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예, 남쪽 지방 느낌이 나죠. 홍콩처럼 좁고 또 높은 언덕길에 아파트들, 주택들이 세워져 있고요. 길가에는 야자수가 아주 잘 자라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려서 벙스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많이 왔네요. 예, 벙스 LE2라고 하는 bed and breakfast에 왔습니다. 옥상의 호텔이고요. 도착한 시간이 1시여서 점심을 먹으러 빵집에 왔습니다. 빵집의 아가씨가 친절하게 일부러 사진까지 찍어주네요. 예, 숙소의 지붕 위에 베란다 view입니다. 사방이 트여져 있어서 주변을 잘 볼 수 있고요. 이쪽 중부 지역이 고지마다 작은 성읍을 만들고 그 안에서 모여 살던 진짜 중세 이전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성읍도시죠. 성읍도시. 지금은 이 벙스라는 곳이 19,000명 정도 인구가 된다고 합니다. 어디 가나 고양이나 강아지 참 귀엽죠.
네, 로마 시대 때의 분수입니다. 성문 바로 옆인데요. 지금도 잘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성읍에서 지정한 viewpoint입니다.
아, 내 사진기를 들고 나왔어야 되는데.
Oh, the pussycat. Here's the rain.
지금 쭉 성 안에 둘러보는 골목을 보셨고요. 여기는 성 바로 바깥에 순환도로상에 있는 또 다른 분수입니다. 네, 이제 오후 5시 30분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이날 역대급 홍수입니다. 밤새 비가 내렸는데요. 중부의 홍수로 사상자까지 생긴 상당히 큰 역대급 비가 내렸습니다. 다다음 날 저희는 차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잘 이동할 수 있을지 걱정도 되었습니다.
네, 저녁이 되었어요. 예, 지금 시계를 보니까 7시 반이네요. 비가 줄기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를 보는 걸 참 좋아하긴 합니다만 이날 저녁부터 재난방송이 돼서 텔레비전에서는 온통 수재 대피나 수재에 대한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날이 맑게 개었습니다. 언제 비가 많이 왔냐는 듯이 구름이 있긴 하지만 아주 맑은 날이 되었네요. 네, 아침이 되어 로사리오 교회를 갑니다. 성읍을 나오면 계곡이 하나 있고요. 계곡의 폭은 좁지만 계곡의 높이가 50m가 넘는 깊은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을 건너서 마티즈가 도미니카 수녀회 의뢰로 디자인한 로자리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교회를 나왔네요. 점심시간 다시 성읍으로 들어와서 조그마한 레스토랑에서, 야외 레스토랑에서 점심 식사를 합니다. 낮 동안 날이 아주 맑아서 찍어봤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있는 노트르담 대성당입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공식 명칭이 대성당이네요. 중세시대의 벽의 자취를 나름 잘 보존한다고 보존해 놓았습니다. 네, 대성당 바로 옆에 시청사입니다. 시청사 입구인데요. 입구에는 1차, 2차 대전 때의 희생자, 또 54년도에 인도 차이나 전쟁, 62년도에 알제리 전투에서 사망한 이 지역 출신의 군인들 이름이 다 새겨져 있습니다. 네, 성당에 가서 물어봤습니다.
아, 이거 하려고 자꾸 조정하는 거지.
미사가 없을 때는 종의 본체는 흔들지 않고 종 외부에서 해머로 때려서 시간을 알린다고 하고요.
쇼를 하고 앉았어.
미사가 있을 때는
이거 젖었는데 휴지는 일부?
어, 그 말르면 돼, 괜찮아.
종 자체를 흔들어서 크게 울리는 형태로 종을 치고 있었습니다. 다시 성당에 들어와서 2층 회랑에 있는 역사유물관에 올라갔습니다. 오래된 전시품들을 많이 전시해 놓았고요.
베드로가 보이죠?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닭도 있습니다.
En ce mois d'octobre, nous te prions, Seigneur, pour les femmes souffrant de cancer du sein et pour leurs familles.